숙종이 세자였던 시기.
세자,
어마마마.
어딜 다녀오셨습니까?
아바마마를 뵙고 왔습니다.
그러셨습니까? 하면 이제 동궁전으로 가시는 겁니까?
네, 어마마마.
하면 우리 세자 이 어미와 함께 씻으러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마마마.
세자, 이 세상에서 세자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지요?
어마마마입니다.
그럼 세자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것도 어마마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믿고 따라야 하는 사람이 누구지요?
어마마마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이 어미가 뒤에 있음을 기억하세요.
정통성을 중요하게 생각한 명성왕후는 남편과 아들에 대한 간섭과 집착이 매우 컸다.
어마마마,
예, 주상.
앞으로 이 씻는 것은 소자가 하면 안 되겠습니까?
왜요? 이 어미가 잘 씻기질 못합니까?
그것이 아니라 소자 이제 다 큰 어른이니.
주상. 이 어미에게 주상은 언제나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항상 보살핌이 필요한 어린아이 말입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편히 계세요.
술만 드시면 속이 상하실 수 있사옵니다. 하니 이것이라도 함께 드시지요.
네가 보기에도 내가 한심해 보이나 보구나.
아닙니다, 전하.
아니긴 어마마마를 거스르지도 못해 안주도 없이 술만 마시는 임금이니 한심할 수밖에. 과인도 다 알고 있다.
산신이라 불리는 호랑이도 어미의 보살핌을 받는 시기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지요. 허나 어미의 품 안에서 나온 호랑이는 곧 모든 동물들을 호령하고 그 기세를 내뿜는 산신이 됩니다. 대비마마의 품에서 나오시는 그날 전하께서도 그 누구보다 강해지실 것이옵니다. 아니, 스스로를 낮추지 마시옵소서, 전하.
과인은 아직도 어마마마의 말씀을 거역하기가 힘들다.
조금씩 천천히 변해가면 되옵니다. 전하 곁에 있는 모든 이들이 도울 것입니다.
과인의 곁에서 도와주겠느냐?
아, 대비마마.
꽃이라는 건 사람을 참 기분 좋게 만들어주지. 이 고운 색하며 청초한 모습이며 이 좋은 향기까지. 내 보기엔 너도 꽃 같구나.
황송하옵니다, 대비마마.
아,
대비마마, 괜찮으십니까? 어이를.
괜찮다.
그래, 꽃이란 이런 것이지. 옆에 두고 보긴 좋지만 잡으려고 하면 상처를 입을 수 있어. 헌데 우리 주상께서도 꽃을 보시기만 하지 않고 잡으려고 하시니.
과인의 곁에서 도와주겠느냐?
숙종과 궁녀의 관계를 알게 된 대비. 아들의 굳건한 왕권을 위해 중전으로 명문가의 여인을 물색하던 대비에게 궁녀는 원치 않는 눈엣가시였던 것이었다.
주상이 잡고 싶은 꽃이라도 그것이 상처를 줄 꽃이라면 잘라버려야겠지. 내 말이 틀렸느냐?
아뢰옵기 송구하오나 자신이 잡으려 했던 꽃이 잘리면 몸에 남을 상처는 없을지라도 마음엔 상처가 남을 것이옵니다.
뭐라?
전하께서 잡고 싶다 하시면 그리하게 두실 순 없으시겠사옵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장가의 여식 옥정이라 하옵니다.
궁녀의 정체는 훗날 장희빈이 되는 장옥정이었다.
주상, 이 어미를 보러 오신 겁니까?
네가 왜 여기 있는 것이냐?
이 어미가 그리하라 했습니다. 곁에 두고 지켜보고 싶은 아이라 이리 데려왔습니다.
왜 제게 말도 하지 않고 그러셨습니까?
당연히 이 어미가 하자면 주상께서도 그리 하셨을 테니까요. 아니 그렇습니까, 주상? 넌 하던 일이나 계속하거라.
예, 대비마마.
아니요! 이번에는 그러하지 않았을 겁니다.
주상! 이 무슨 짓입니까?
이 아이는 제가 다시 데려가겠습니다. 어마마마.
주상. 주상!
대비의 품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숙종이 어머니의 말을 거역하고 장옥정을 품으려 했다.
착하고 순한 주상이 어찌 내게. 다 그년 때문이다. 그래, 알아봤느냐?
예. 나인 장옥정은 역관 출신인 장영의 여식으로 당숙인 장현은 복성군의 심복이라 하옵니다.
뭐라, 그년도 남인이었단 말이냐? 그래, 그랬단 말이지.
어마마마!
주상, 오셨습니까?
대체 이게 무슨 일이옵니까?
역모를 꾀하려는 역도들을 잡아들였습니다.
예?
여봐라! 나라의 안위를 흔들려 한 역도들을 처형하라.
예!
삼복의 옥이라 불리는 이 사건으로 남인 세력의 중추였던 허견과 복성군이 차명에 처해졌다.
주상, 남인들은 언제고 또 이런 일을 벌일 것이옵니다. 아니, 궁 안에 있는 모든 남인들을 쫓아내야 합니다.
역모 사건으로 인해 남인 세력이 권력을 잃는 경신환국이 일어났는데 그 여파로 인해 숙종이 마음에 품었던 장옥정도 궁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전하.
미안하다, 옥정아. 내 너를 지킬 수 없어. 참으로 미안하다.